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ETF 승인 발표를 앞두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비트코인 dominance는 폭등하고 있어 알트코인 시장은 거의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업계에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해 낙관적으로 보고 있지만 그간 상승을 보여줬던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폭락하며 상승폭 이상으로 반납했으며 과연 이 하락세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올라갈지 현재 많은 투자자와 전문가들 사이에 여러 의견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주말 사이 70% 넘게 폭락해 곡소리가 절로 나오고 있는 파워레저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소식은 첫 번째, 주말 사이 파워레저의 가격이 폭락한 소식, 두 번째, 최근 파워레저의 긍정적인 소식 이후 일어난 상황들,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파워레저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레저는 주말 사이 엄청난 폭락을 보여주며 이번 알트코인 하락에 큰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파워레저는 최근 며칠 새 3배 넘게 폭등하며 잠시나마 나왔던 상승장에 수혜를 엄청나게 받았지만 별다른 눌림목 구간 없이 거의 다이렉트로 올랐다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이 나오는 게 어쩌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같은 하락의 요인은 파워레저 본인의 문제가 아닌 여러 시장의 요소가 꼽히고 있는데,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업체 매트릭스포트가 자체 보고서를 통해 지난 3일 SEC가 1월 중 신청이 접수된 모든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이 승인 거부될 것이라는 전망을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과 동시에 알트코인의 가격 또한 폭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ETF 승인에 희망은 남아있어 만약 여기서 승인이 이뤄진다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한 번에 50K까지 폭등하는 등 여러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지고 있지만 만에 하나 승인이 거부된다면 30K대로 들어설 것이라는 전망 또한 나오고 있어 암호화폐 시장에 긴장감을 불어넣는 중이고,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또한 폭등하고 있어 이번 알트 하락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지며 떨어질지 투자자들 사이에 공포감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산티멘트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파워레저는 소셜미디어 부문에서 두 번째로 많이 언급된 암호화폐로 꼽힐 만큼 많은 투자자들 사이에 큰 관심을 보이며 이번 상승 랠리에 주역을 이끌었지만 이것도 잠시 현재는 거의 대폭락을 겪고 있습니다. 이 같은 관심의 급증은 파워레저가 최근 에너지관 네트워크의 업그레이드인 엑스그리드 2.0 공개한 직후에 발생했으며 새로운 버전은 미니멀한 인터페이스와 향상된 추적 기능, 향상된 에너지 거래 유연성을 자랑하지만 이번 공개는 급증세 자체를 설명한 만큼 크게 중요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파워레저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P2P 에너지 거래를 촉진하며 이 플랫폼은 개인이 잉여 태양열과 풍력 또는 기타 재생 가능 에너지를 서로 사고팔 수 있는 분산형 시장을 만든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파워레저는 방정식에서 중개자를 제거함으로써 비용 절감과 청정 에너지 생성 및 유통의 민주화를 약속해 호주에 본사를 둔 이 스타트업은 이미 일본에서 미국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파일럿 프로젝트에서 플랫폼이 구현되는 것을 확인했지만 그러나 블록체인 부문의 신흥 강자로서 파워레저는 여전히 장애물과 함께 여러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파워레저의 가격은 지금도 하락하고 있지만 다가오는 10일 ETF 승인 여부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물론 100% 승인이 될 것이란 아니지만 거의 승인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강하기 때문에 이때가 아니더라도 어차피 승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4월 비트코인 반감기 호재 역시 기대되고 있어 이 두 가지 대형 호재가 맞물리게 된다면 지난 2021년 불장을 능가하는 역대급 상승장이 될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떨어지면 폭락할 때 조금이라도 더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현재 파워레저 같은 경우 급락의 그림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 절대로 기준 없이 들어가시면 안 될 것으로 보고 있어 지금의 가격보단 조금 더 지켜보신 후에 하락하고 하락한 이후에 지지를 어디서 어떻게 받고 있는지 신중하게 확인하신 후에 추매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세력들이 어디서 급등을 시키기 위해 펌핑하고 매수하는지 공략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 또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도 어떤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지 매수 타점이나 좋은 구간이 생긴다면 전해드릴 예정이오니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신 것보다는 시장의 동향 체크와 동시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지켜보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파워레저의 최근 소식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주말 사이 파워레저 폭락이 이어졌지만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과 반감기 소식이 맞물려 지난 21년 불장 이상 상승 기대되고 있으며 파워레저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신다면 큰 상승이 기대되고 있다는 소식.
두 번째, 파워레저는 친환경 에너지 부문과 함께 블록체인 신흥 강자로 꼽히고 있지만 여전히 여러 장애물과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어 불확실성을 벗어날 확실한 요소가 필요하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 기존 파워렛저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파워레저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파워레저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이렇게 들어오시면 파워레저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